자, 646번. 집합 X가 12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가지고 있고 원소가 3개인 집합 X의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로 한 개의 집합을 선택할 때 선택한 집합의 원소 X에 대해서 부등식을 만족시킬 확률은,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원소가 3개니까 12개 중에서 3개를 고르면 되죠. 12C3 12C3이 12, 11, 10의 곱을 3팩토리얼로 나누는 거죠. 자, 3팩토리얼이 6이니까 약분하면 2, 220. 자, 그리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값은 4, 8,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니까 4보다 크고 8보다 작다. 그러면 요 안에 포함된 자연수는 자연수가 5, 6, 7이죠. 요거 세 개 중에 적어도 한 개를 가지고 있으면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겁니다. 집합들이. 그러면 전체 확률에서 반대의 확률을 빼겠습니다. 요거 세 개를 포함하지, 이거 세 개 중에서 하나도 포함하지 않는, 그러니까 요 5, 6, 7을 빼면 이제 9개의 자연수가 남는데 9개 중에서 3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 자, 220, 자, 구해놨고 요거는 자, 9C3이 되겠죠. 9C3은 9, 8, 7, 1, 3 팩토리얼 6으로 나누는 거니까 3, 2, 4, 84가 됩니다. 1 빼기 220분의 84. 약분을 하면 110분의 42, 55분의 21. 따라서 1-55분의 21이니까 55분의 34. 3번이 답이 되죠.